하는 게 돌현이 히오스라니 너무 끔찍해. 뭐야, 한국어 이름이 많아.
용의 전 진만인적 한세충? 이게 뭔 소리지?
새충이가 뭐예요? 물어봐야겠다.
진만인적 한세충? 진만인적 한세충? 클릭 잘못해서 이때? <laughs> 진만인적한 한세충? 저게 뭔 개소리야?
공격은
이해하려 하지 마시고.
신속하고 정확하게.
혼령들이 나더러 가서 싸우라.
에이? <laughs> 이발.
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네.
<laughs> 아니, 왜 갑자기 저능아인 척하는 거지?
<laughs>
<laughs> 뭐. 어째서 전공이 된 것이지?
하하! 호호호.
토! 아, 에바추르가 있었구나.
What?
야야야. 아!
이거 아닌데, 가짜인데. 뭐야, 아바추르 왜 여기 가만히 서 있어?
아씨.
저 멀리 있는 것 같아.
바로 넘겼어야지.
아닌가?
뭐야 이 새끼. 안 꺼져? 쏙. 쏙.
난 벽궁 아닌데 안 넘기는 놈들 보면은 답답해 죽겠어. 좀 넘기라고 씨발.
마우스 감도를 좀 설정해야겠는데.
아, 아니 지금 폴스타트 방금 Q를 씨발 어디다 던진 것이지?
What?
조용히 하세요. 던지는 수가 있습니다. Q를.
가세요.
아니, 제가 무빙을 했잖아.
진실이 널
W는 4차.
진실이 널 불태우리라.
네가 용기사의 힘을 다룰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느냐?
구슬 먹고 가요.
증명해봐라. 신단을 점령해라.
아! 세이!
아니 어째서 튕겨내게 죽는 것인지.
<laughs>
아니, 너무 잘 튕겨버렸는데?
팅!
건방지.
어쩌라 노바라. 노바야. 노바라? 이씨.
이 좋은 인생이었다. 뭐야? 봐봐, 수준이 이상해.
신단을 점령해라. 용기사의 힘을 이어받고
우리
먹고 싶다.
비통한 세계를 파괴.
나도 먹고 싶다.
아바추르님께서 어디 계실까요?
죽음을 안겨주마. 죽음을 안겨주마. 아바 미드에 있는 것 같던데?
왠지 여기 있을 것 같은 이 느낌.
아바 미드에 있네. 세이!
못 잡는다 이거.
<laughs> 아 진짜 뭐 하자는 이게 뭐 하자는 짓인지 참 모르겠네.
<laughs> 이건 못 잡는다. 안 걸려 병신.
와우.
<laughs> 뭐야 이 새끼. <laughs> 뭐 하는 새끼야. 어디까지 오는 거야 이 새끼 이거.
존리한 쉑. 아야. 응, 아파요. 겐지님 살아계시 적에 이런 일 없었는데. 아, 족같은 노바 새끼 존나 개패고 싶네 저거. 어떻게 해야 되지?
도움이 필요합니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님, 저희 누구 하나 조질까요? 저 씨발 좆단 새끼 한번 조지고 시작할까요?
미드 견제해야겠다.
밑에 노바 있거든요.
네? 케이야! <laughs> 야, 병신아 박아라. 아이. 어메, 이건 뭔 도시래. 안 꺼져? 내가 근데 그 이상 들어가진 못할 것 같다, 기아야.
<laughs>
내 Q는 맞아줄게. 그래.
우리 진만이 왜 이렇게 찐빠 같지?
안녕.
하는지.
맞아, 맞아.
<laughs> 찐빠
찐파 하자.
맞아.
맞지?
<laughs> 맞아, 찐빠야.
어, 그래, 그래. 형은 찐파야.
아니, 야, 진 많아. 아니, 야, 저런. 왜, 야, 너 찐이냐?
여기 하나.
아니지?
찐 맞는데? 아 여기 있구나.
거짓진.
안녕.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도발이구나. 아이씨.
<laughs>
<laughs>
<laughs> 뭐지?
아쎄.
아이씨. 도발 같은 거 쳐가고 있네 미친놈이.
아,
아, 뭘 가야 될까?
뚫어보자. 뭐야, 족잖아, 니.
아, 도바가 대장갑 가면은 사이보그 가야겠다. 대장갑이니? 완벽한 남발? 그러면 항상이지.
해봐라, 저거 좀.
아니, 저 미친 좆단 새끼 미쳤나, 이 새끼? 야.
하, 불합리한 추진력.
아으르, 오!
<laughs>
<laughs> 이 미친 새끼가 지금
화면 밖에서 날아오는 30% 슬로우. 아씨발.
뚜벅이 새끼가 씨발.
아씨발. 나 잡고 싶지, 어? 아이, 쫄보 새끼. <laughs> 니한테 쳐받고 있네, 그거를.
아, 안 되겠다.
갈 거야. 아, 못 갈 것 같아.
<laughs>
집으로 가고.
집으로 가는 여정.
님, 아, 성취 안쪽에 한번 시야만. 없네요.
여기 있음, 여기 있음, 여기 있음, 저기 있음.
어디?
아, 뭔가 맵이 너무 좁다. 그런데 아바투르 있고.
뚫어보자.
아니, 박아. 아, 뭐해? 존나 답답하네, 진짜.
셰이!
더우. 캠프나 먹을래요 우리? 씨발 어차피 <laughs> 의미 없는 것 같은데.
사라져라. 사라져라. 사라져.
그럼 폭렬탐이 아주 재밌을 것 같고.
사라져라.
차조족 차조족
속,
유혹하고.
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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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
쇽.
깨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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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르스,
야야 금자야, 너희 집 좀 있으면 없어지는데요.
나쁜 문화.
왜 깝치니 씨발.
오르스, 깨굴, 깨굴, 깨굴.
야 정신 놔버려.
아,
아 씨발.
누르륵, 오.
창원에서
불쾌하게.
숙성된 독거미.
아니, 그들은 레벨 10이야.
우린 11이야.
뭐야? 아니, 어떤 개새끼.
<laughs>
아, 여기 노바가 가고 있어.
이거다 이거. 불건조.
줄건 줘.
아니 뭐 비밀 작전 찍어봐야 노바가 이도저도 안 되는 쓰레기 캐릭이.
진실이 널 불태우리.
진실이 널 불태우리. 야야야야.
야, 아 이 새끼 무슨 뭐 딴 걸 좋아하노 씨발. 야,
아, 난 여기까지인 것 같아. 아!
참
아!
아직 때가 아니라는.
<laughs> 괜찮아. 폴스타트야. 나의 덩치가 있어.
아 집 많아 여기서 무슨 WT를 가고 앉았니?
진만이 화이팅. 진만. 진만. <laughs>
아직 때가 아니라는 거.
저거는 좀.
지체할 시간은
아, 이런 씨발. 이런 건방진 새끼들. 와, 정말 참을 수가 없다. 어, 뭐야 이 새끼. 꺼져, 병신아.
찐빠 그 자체.
헉?
띠디디디디디디. 오, 도발
<laughs> 오, 빠른
<laughs>
맞았으면 갔다.
판단.
<laughs>
<laughs> 빠른 판단력. 안 맞아.
또를 보자.
알아 싸우죠.
나 거기 못 가.
개새끼.
아니, 좀 병신.
아, 뒤질 거면 그냥 곱게 죽지. 여기는 왜 온 거야. 님 순풍, 아이 뭐야, 광풍 믿고
뒤에
그 악함을
훈통.
그거 합시다.
해결할.
진입로 차단.
잘했네, 친구.
사실 용기사 줘도 상관없긴 해.
뭐 어차피 제대로 굴리지도 못할 것 같은데 오늘.
맞아?
저거를. 아 잠만, 아이씨
아. <laughs>
공포.
공포가 씨.
이 길이 확실한
아니 근데 저 탱커 두 마리 뚫을 딜이 안 나오네. 그게 문제인데 지금. <clears throat>
찐따들.
아니. 야야, 야, 이 새끼야!
찐따.
진만아.
화염의 복사에
진만아.
진만아.
진만이 게이야.
진만 게이야. 정말 무능력하구나.
씨발. 참을 수가 없고.
<laughs> 폴스타트님 저거 빨리 저기다가 용기사에 스택 안 쌌습니까?
돈이 없, 아니 돈이래. 힘이 없어요.
돈? 돈?
젠레스 존재로 하러 갈 거임.
<laughs>
유후!
아니 아바투르가 또 건방지게 막 슬금슬금 미드 같은 데 있을 때 됐는데.
잠깐! 아! 아! <laughs> 아니, 이 새끼들 왜 일로 와, 씨발. 못 밀어야지, 병신들아. 아니, 씨.
용기사가 한 일 와서 열심히 맞기.
진만아.
보단문 깠잖아. 한잔해.
한잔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앞문 깠으니 좋았어. 잠깐만, 저 노바 저 새끼.
더 존나 많네 씨. 저격입니다.
뭐야, 제 개 푸시.
코스이 같은 저격입니다.
왜 월요일까지 해야 되는 일을
<laughs>
됐다.
금요일 밤에 주시는 겁니까?
이거
아씨 하필 또 도발 발현이어가지고 빈놈들 암살하기도 힘들고 이거 씨.
살을 먹는
똑같네. 모라딘도 잡을 딜 안 나오고.
나지보는 웃고 있다.
게임 질질 끌어봐.
나지보는 웃고 있다. <laughs> 폴스타트도 웃고 있다.
계속 이렇게 싸우지.
<laughs> 질질 끌어봐.
<laughs> 한 20, 30렙 가보자, 씨발 거.
<laughs>
오,
탈시 토익 본 시간보다 더 오래 게임해보자.
What? <laughs> 그리고 패배.
더 족같은 게 뭔지 아십니까?
<laughs> 실격패.
더 족같은 거는 거의 끝까지 풀고 씨발 <laughs> 15문제 남았었나 그 상황에서
<laughs>
실격.
쫓겨났습니다.
안 밀어. 난 20렙 볼 거야. 수고.
슈굴단이네? 슈굴단인데 기방을 안 갔네?
뭐야, 잠깐만. 봇은 좀 막아야겠는걸?
디아야 뭐하니 거기서.
봇은 막아야겠는걸?
죽음을 안겨.
꺼져.
아니, 일을 안 써? 정말이지.
꺼져, 씨발. 좀비벽 뭐?
잠깐, 이게 무슨 딜이야.
지체할 시간이
신당에 힘이 모이고 있다. 그 힘을 거머쥐고 새로운 용기사가 되어라.
세이.
어? 이건 가짜.
근데 그거 있잖아.
어? 이거를 딜을 <laughs> 좋아하죠?
안 꺼져?
스택이다.
님. <laughs> 그래서 아니 포스타티
내 남편의
애초에 광풍 있어갖고
이런
이 왕국에 그의 힘을 다시
노바? 노바?
미친 새끼. 예?
일깨워 주어라.
저거요?
에이 씨발 덧 씨발 덧 씨발.
저거 어떻게 잡죠? 마이. 님 우리 디아블로 도와주러 가면 뭐 나올 것 같음.
디아블로요? 나 솔직히 저런 찐빠랑 같이 다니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좋아? 좋아?
한번 가봅시다.
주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니야, 내가 볼 때 주는 게 낫다. 함 좋아, 씨발.
나는 여기서
어차피 저 새끼들 밀지도 못해.
되고 있는 노바 같은 거 죽인다든지
No.
압축되고 있는 저희 자리아가 죽었네.
얘를 패봐야 의미가 없네. 그거를 왜 넘겨?
Wow, shit! 류게키키!
류겐.
오직 시마다 일종만이 시부렁 시부렁.
아이 씨발 궁이 아!
<laughs> 맞아.
너희들을 잿더미로 만들어버릴 것이다.
아이 씨발 새끼 왜 아직도 궁을 가지고 있지?
호잡지몽.
아니 내가 이렇게 후파 플레이를 했는데 왜 어째서 한타를 존나게 처발린 것이지?
왜냐하면은 우린 3대 1이고.
우리 조쪼블로 친구는 도대체 저 번개 숨결을 언제 다인 한타에서 쓸 생각인 것이지? 우리 나지보 존나 열심히 포탑을 밀고 있었고. <laughs>
우리가
솔직히 용가리가 깐 거보다 지금 나지보가 깬 게 더.
성체만 지키면 되긴 해. 솔직히 요즘 아니 야
성체 지키면 되는 게임이야.
저 짐승은 내
무라딘이 씨발 대놓고 벽궁각을 주고 있는데 왜 안 박아 디아야.
이제 난
박아 박아 병신아.
아이씨.
아니 박아 병신아 진짜 씨발.
전 어우 어우 우. 어차피 우승은 우림.
아니 벽궁각을 한 10초를 주고 있었는데 그걸 안 쳐박고 있네.
뭐 찍지? 시공의 광란, 바람길.
이거 넘어올 것 같은데. 바람길이 나올 듯.
<laughs>
바람길 회심의 백도?
바람길 안 가면 우리 한타 가망 있긴 함? <laughs>
<laughs> 님 제가 시공의 광란으로 DPS 20% 끌어올려서 <laughs>
바람길 가서 억지로 한 턴 버텨.
What?
다 죽여드림.
아 이거 더 빨아서 씨발 짜증나네.
바람길로 딱 벽에 박아도 그거를 디아가 꺼내줄 것 같아.
아, 나왔다. 독소 지혜니엄. 뭐야, 이 새끼. 뭐, 이게 뭐야?
님, 우리 딜러가 생겼.
자,
아, 뭐가지? 님 폭렬차 공강입니까? 정신이 돕니까?
공강이 나올 듯?
왜 여기까지 해야 되는
어?
헉, 님. <laughs>
휴! 이 게이들 싸우다 마는 거 봐.
조신이 또 조지레가 없지 않아?
신단이 다시 한번 깨어나
응? 조신이 또?
아니, 조지레가 없지 않아?
뭐 불당 같은 거 잘 묻으면은 되긴 하는데.
힘을 휘두르게.
아이, 그거 별로 안 튀네, 별로 안 튀네.
요새를 파괴.
아니, 저 새끼들 존나 깝치네. 진짜 죽여버리고 싶게.
그러면서 <laughs> 안전하게 뒤에서 숨어있는.
안전.
우리 한 따까리 할 거면 top에서 함 해야 될 텐데. 아마 top에 그거 없을 거임. 그 더 작업 안 돼 있을 거임.
이제 알겠.
뭐야, 이 새끼.
태양과 달의 힘을 차지해라. 이 저주받을 세계에 종지부를 찍어라.
색. 아니, 디아야.
그래, 디아야, 그런 거라도 지워라. 넘겨라!
헉, 와우. 오, 각 좋은데?
주인이 두려워. 적을 처치해 두 명이 쓰러진.
책?
난 갈 거야.
이건 안 된다. 아, 노바 분신의 아바투르 노바 분신님, 씨발, 제발 제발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오!
<laughs>
<laughs> 어? 홀타는 진짜 광풍이 본체다.
나지보의 너무 강력한 정타. <laughs>
훌륭한 솜씨였.
야야, 집이나 가라. 깝치지 말고.
혼령들이 친절하진 않을 걸세.
내가 먹게. 씨발.
혼령들이 씨발 친절하진 않을 걸세.
진실이 널 불태우.
저들도 내가 받은 고통을 느끼리라.
뭐야, 버텀은 언제 먹었어?
셰이.
뭐야 이건?
까지도 못해.
지금 이걸 딜이라고 넣은 건가?
응, 저격 안 맞아줘.
아.
응, 저격 안 맞아줘. <laughs> 응, 너 저격 스택 없잖아, 비용신아.
좋은 징조.
둥, 둥.
뭐? 잠깐! 잠깐. 어우씨, 아픈 거 봐. 진짜 괴물몸이네. 저 멀리서 깔깍거리기.
노바가 어디 있는지 다 보이는데.
이 요새를 박살내십시오.
어떻게 부숴?
더는 너의 것이 아니다.
내가 좀비벽 한번 쓱 긁고 올까?
강타가 아니라서 참 다행이야. 초강타였으면 이미 죽었다.
강타? 스마이트, 초록강, 빨강강, 파랑강.
What?
스마이트 곱하기 5.
초록강.
아, 인챈트 망했네.
초록강.
가라라.
What?
아니, 아, 저 족바, 저 개새끼 저거.
씨발. 그럼 호로 족바 새끼가 씨발 여기 찐이잖아. 아니 씨발 무서운 형님들이 좀 있네요.
<laughs>
아이 씨발 친구가 왜 이리 많아.
대기되어라.
하지만 캠프 뺏은 거 아무 의미 없죠.
족도 의미 없어. 오래오면 게이. 노바는 메스특 가면 뭐 하는 거야?
와우.
노를 너무 잘하는 오래오면은.
아이 씨발 마법진이네. 아니 이게 뭐야?
<laughs> 아, 뭐야, 아래 싸우고 있어?
쟤? 꺼져.
와우.
아, 짜파투 새끼 무슨 노마만 복사해 저 정신병자 새끼 씨발.
<laughs>
복사할 게 노바밖에 없죠? <laughs>
노만 굴단 복사해 씨발. 아이 무라딘 복사가 훨씬 낫겠다.
이게 미친 새끼, 또라이 새끼가 씨발 뒤질라고.
<laughs> 무라딘 두꺼비 세 마리 맞고 정신이 화들짝 들어버려.
준비해라, 영웅들이여.
스택!
신단이 곧 다시 활성화될 것이다.
<laughs>
저거 이제 마법진 쿨일 텐데 아직. 아니 노바를 왜 자꾸 복사하는 거야 이 또라이 새끼. 씨. 존나 사이코 아니야 저거.
학살의 시작.
넌 죽이겠다.
씨발 내가 대놓고 이거 처먹으러 갈 건데 니들 뭐 할 수 있는데?
먹으러 간지도 모를 듯?
디아블로 죽이기? 디아블로 죽이기? 찐빠짓 하는 디아블로 죽이기? 아니면 존나 맛있는 투사 캠프 허버허버 처먹고
내 남편의 복수를 해라. 그의 힘을 얻고 적을 물리쳐.
아니 저 족바 저 개새끼 저거 어떻게 죽여야 되지 저거?
무시하고.
공성 캠프 털어봤자 3초 만에 삭제하기.
별 의미 없.
그냥 차라리 bottom 수비하면서 bottom에 한타 해볼래? 우리 한타 안 밀리는 것 같은데.
이제 안 밀림.
근데 저 top은 정리를 해야 되는데.
지금 내가 갔다가.
아 이거 bottom 주고 그냥 mid top 봅시다. 쉑!
그게 나을 듯.
쉑!
아, 진짜 어디로 끌어간 거야, 짜증나. <laughs>
쉑!
와, 니네가.
거기 더 디스트?
쉑!
심장을 노려줘.
아! 아파요 아바투르님.
아씨.
아, 탑성체에 아바가 있긴 있는데.
아, 아파요. 우리 팀 힐러 뭐야?
니네 이거 올 거야?
어, 차라리 아바를 잡으러 가볼까요 지금? 아바 이거 탑성체 무조건. 아 씨발 더 존나 많이 박아놨네.
<laughs>
씨발 호로 새끼. 뭐?
존나 아플걸 말이 아마.
아 씨발 더 존나 박아놨네 진짜 씨.
소노테도카이. 소노테도카이. 아르 아르 아르.
스킬을 모두 빗맞춰버린. 하지만 평타만 있어도 잡아버렸다.
난
아!
이 새끼.
아! 아니 이런.
아, 와, 까비.
하지만 도법진이 나와버렸죠.
까비.
중요한 새끼 일로와, 일로와.
난 얘만. 뭐야, 나지보를 먼저 패준다고?
뭐?
<laughs> 너무 고맙고.
아니, 뭐 어떻게 병신아, <laughs> 씨발.
너무 고맙고.
씨발놈이.
너무 고맙고.
자연스럽게 공성목.
물몸 폴스타트는 싱글벙글 웃고 있습니다.
아, 개새끼들.
근데 큐굴단이라 하지 않았어? 근데 왜 킹법진을 갔지?
기보를 안 가가지고 지금 상당히 상당히 편하거든.
아유, 굴다님 너무 아파요.
효굴단 진짜 13회 기보 때문에 가는 건데
그러니까 Q 기보, Q 기보, Q 기보. 디아가 버티겠지?
여기서 존나 맛있는 공성 캠프를 서리한다면?
못 버티겠네요. 벽공을 쓰지 않는데?
나 제 벽공 박는 거 딱 한 바퀴 못 봤어.
벽공이란 걸 쓸 생각이 없는데? 노바 저기 있고.
혼령들이
응? 무섭다.
탑으로 밀고 들어가면 될 것 같기도 하고. 헉! 샤샤샥.
나 무서워.
굴단 미드.
일단 뭐.
벽 한번 쓱 부숴주고.
들이 날 어떻게 잡? 아 이런 <laughs>
<laughs> 요런 미.
<laughs> 얘네 뭐해? 자, 게임이 유입이 많아진 건지 그나마 하던 놈이 다 빠진 건지.
일어나라, 덩치야.
그것은 겐지가 어마무시하게 잘하기 때문에.
뭐?
겐지가 너무 잘해서
겐지의 어그로?
뭐야, 이 새끼.
에이스 견제를 하러 온 것.
오, 이걸 이렇게 발차기를 해준다.
에이, 뭐해. 뭐해, 이 병신아. <laughs> 존나 마실라고, 진짜. 와우, 씨!
써?
와!
<laughs> 와우!
맛있다.
소노 테드카?
<laughs>
선호 대독하.
아, 이거는 씨발 참을 수가 없군.
와. 아무도 아무도 폴타를 봐주지 않아.
이거는 씨발 참을 수가 없군.
너무 좋아. <laughs>
아이!
좋은 문화 전하러 왔습니다.
아, 통열차. 쿨타임이 0.5초야.
셋!
올령들이 우리에게 미소 짓는.
지금
<laughs>
이 오늘도 나지보는 캐리를 했다.
아니, 아.